오늘날 대한민국에서 가장 결속력과 유대감이 뛰어난 조직 중 하나가 해병대전우회다. 해병대전우회가 이처럼 강력한 조직력을 가질 수 있었던 원동력은 기수문화로 상징되는 해병대 출신들의 선후배 간 결속력 때문이다. 소수의 군대이다 보니 전국 어디에서도 기수만으로 위계질서가 확립되어 막강한 전투력의 근원이 됐다. 이런 해병대의 기수문화는 육이오 전쟁 당시 처음으로 만들어져 해병대 신화를 일군 일 등 공신이 됐다. 국방저널 구월호의 주인공은 해병대에 살아있는 전설로 부르기에 부족함이 없는 을지무공훈장 수상자인 해병이기 출신의 신현우 옹이다. 대한민국 무공수훈자회가 전국 열여섯 개 지부와 이백삼십이 개 지회를 통해 확인한 육이오 전쟁 당시 을지무공훈장을 수상한 해병대 사병 출신 생존 노병은 신현우 동이 유일하다. 인천광역시 무공수훈자회가 적극 추천했다. 기자는 삼십 년 넘게 취재 활동을 하면서 수많은 군 관계자들을 만났다. 그중 해병대 장병이나 해병대 출신 노병도 적지 않게 인터뷰했는데 이들에겐 하나의 공통점이 있었다. 그것은 바로 해병대 출신이라는 자부심이었다. 인천광역시 남구 광복회관 일 층에 위치한 무공수훈자회 사무실에서 만난 신현우 옹도 그랬다. 구십이 넘은 나이 천구백이십구 년생임에도 그는 단단하면서도 빈틈이 없어 보이는 전형적인 해병대 전사였다. 신현우 옹은 기자와 만나자마자 봇물 터진 듯 이야기를 쏟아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해병대의 역사 그 자체였다. 해병대는 무에서 유를 창조한 군대입니다. 창설 당시 해군에서 장교와 하사관을 증원받고 해군 십사 기 중에서 사백사십 명을 해병 이 기생으로 특별 모집해 기틀을 갖추었는데 육이오 전쟁이 터지면서 작지만 강한 해병대의 전투력이 유감없이 발휘됐습니다. 신현우 옹은 실향민이다. 그가 태어난 곳은 오늘날 북한 땅인 개성 개풍군 임안면 하조각리다. 김포의 애기봉에서 한눈에 보이는 곳이다. 그곳에서 두 살 때 인천으로 이사했다. 하지만 작은아버지와 친척들이 그곳에 살아 방학 때마다 놀러가곤 했다. 학창시절 추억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그곳을 그는 수시로 애기봉에서 바라보며 그리워하고 있다. 신현우 옹은 전쟁이 터지기 일 년 전쯤인 천구백사십구 년 칠월 이십일 해군에 입대했다. 해병대는 천구백사십구 년 사월 십오일 총 삼백팔십 해병 일 기 삼백여 명의 병력으로 창설했다. 해병 이 기 사백사십 명은 팔월에 해군 십사 기 중에서 선발돼 합류했다. 신현우 옹은 육이오 전쟁이 발발하자 뒤늦게 해병대로 보직을 옮겼다. 먼저 해병대로 옮긴 동기들은 인천 상륙작전에 참가했다. 신현우 옹은 천구백오십 년 시월 원산 상륙작전을 벌일 당시 해군에서 차출됐다. 해병대의 일원이 된 신현우 옹은 천구백오십일 년 유월에 도솔산지구 전투에 참가했다. 당시 이승만 대통령으로부터 무적해병이라는 찬사를 받았고 훗날 해병대 오 대 작전 중 하나로 기록된 전투였다. 신현우 옹은 해마다 도솔산에 찾아가 그날의 전투를 떠올리곤 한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기승을 부리던 올 유월에도 찾아갔다. 도솔산지구 전투는 해병대의 자부심을 갖게 한 전투였습니다. 도솔산 최종 목표고지 점령은 삼 대대 십 중대 일 소대가 했는데 제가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 도솔산은 강원도 양구군 해안면 펀치볼 일대에 위치한 천백사십팔 미터 높이의 험준한 고산이다. 펀치볼은 육이오 전쟁 당시 이곳에 주둔한 미군의 종군기자가 지형의 모습을 펀치를 담는 그릇볼을 뜻하는 펀치볼이라고 부른 데에서 유래했다. 이 지구는 일찍이 유엔군이나 국군이 한 번도 진격하지 못한 곳이었고 적 또한 난공불락을 장담하던 천연 요새였다. 도솔산의 공격은 최초 미국 해병대 일 사단의 오연대가 담당했으나 실패해 국군 일 해병연대에 넘겨졌다. 도솔산에는 모두 스물네 개의 목표고지가 있는데 북한군의 최정예 십이 사단과 삼십이 사단이 견고하게 진지를 구축했다. 천구백오십일 년 유월 사일부터 시작된 일 해병연대의 공세는 이십 일 최종 목표고지를 점령하기까지 시종 접전을 벌였다. 특히 도솔산 정상의 이십이 고지는 스물네 개 목표 중에서 가장 험악한 고지였지만 십팔 일 삼 대대가 야간 공격을 감행해 끝내 점령했다. 신현우 옹이 말한 최종 목표고지 점령은 이것을 말하는데 엄밀히 말해서 마지막 목표는 이십사 고지로 일 대대가 십구 일에 최종 점령했다. 이후 신현우 옹은 펀치볼 일대의 대우산과 김일성 고지 등지에서 치열한 전투를 벌이며 해병의 신화를 이어나갔다. 기자는 신현우 옹에게 을지무공훈장을 안겨준 전투는 무엇이었냐고 물었다. 신현우 옹은 잠시 말문을 닫은 뒤 어렵게 대답했다. 장단 사천지구 전투였다고. 육이오 전쟁에 참전한 해병대 노병 모두가 가장 끔찍했다고 치를 떨었던 바로 그 전투였다. 지난 국방저널 사월호의 주인공이었던 지영열 옹도 그곳은 살아선 나갈 수 없는 지옥이었다고 고개를 저은 바 있다. 장단 사천지구는 서부전선 비무장지대 디엠지 안에 위치한 육이오 전쟁 당시의 격전지다. 경기도 파주의 도라산 전망대 고피에서 보면 군사분계선 동서를 가로지르는 강이 있는데 그곳이 사천강이다. 그리고 그 옆이 장단역이 있던 곳인데 이 일대가 바로 장단 사천지구다. 이곳에서 천구백오십이 년 삼월 십칠일부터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정전협정 때까지 일 년 네 개월 십 일간에 걸쳐 오천 명 규모의 한국 해병대 일전투단이 중공군 네 개 사단 사만여 명을 맞아 한치의 물러섬 없이 치열한 전투를 벌였다. 이것이 오늘날 서부전선 휴전선이 만들어진 배경이다. 한국 해병대는 육이오 전쟁 당시 이곳 장단 사천지구에서 칠백칠십육 명이 전사하고 약 삼천 명의 병력이 부상했다. 살아서 와서 나갈 때는 죽어서 간다는 말이 허언이 아니었다. 장교든 사병이든 일 년 이상을 버틴 장병이 거의 없었다. 그런 지옥 한복판에서 신현우 옹은 살아서 을지무공훈장까지 받았다. 신현우 옹의 전투 경험담은 한편의 소설이나 영화보다 더 흡입력이 있었다. 천구백오십이 년 구월 육일 저녁이었다. 달빛이 환하게 전선을 감싸던 만월이었다. 아군의 육십칠 고지에서 전방의 적정을 살피던 정찰병이 다급하게 적이다를 외쳤다. 그 순간 꽈광하는 폭음과 함께 수천 발의 포탄이 하늘에서 우수수 쏟아졌다.
저녁 식사를 기다리던 소대원들은 일제히 은폐 엄폐호로 몸을 숨겼고 새까맣게 몰려오는 중공군과 치열한 교전을 벌였다. 중공군은 이날 만월 공세에 다섯 개 중대 병력과 칠천 발의 포탄을 쏟아부었다. 십 배가 넘는 병력과 화력에 육십칠 고지 소대원들의 방어는 역부족이었다. 당시 소대 선임이었던 신현우 옹과 일곱 명의 해병대원은 진지 대피소 토끼굴에 있다가 적의 포탄에 천장이 무너져 내려 땅속에 매몰되고 말았다. 소대장을 비롯한 다른 동료들은 모두 의식을 잃고 쓰러졌다. 흙먼지에 뒤덮여 숨이 막히는 상황이었지만 신현우 옹은 안간힘을 다해 흙천장을 뚫고 빠져나왔다. 그러나 쑥대밭이 된 육십칠 고지 기지는 이미 중공군이 점령했고 신옹은 생존한 일부 동료들과 함께 몸을 숨기며 기회를 엿봤다. 이때 아군 포대에서 육십칠 고지로 포탄이 쏟아졌다. 육십칠 고지의 아군이 전멸했다고 판단하고 중공군을 섬멸하기 위해서였다. 이로 인해 중공군은 엄청난 타격을 입고 지리멸렬했고 이때를 놓치지 않고 신옹과 동료 해병들은 일제히 공격해 적을 물리쳤다. 신옹은 또 굴 속에 갇힌 다른 해병들도 구출하고 고장난 무전기를 고쳐 가까스로 아군과 교신함으로써 고지를 재탈환할 수 있었다. 해병 군복을 입고 있던 그 시절엔 어떠한 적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전쟁은 다시 일어나서는 안 되는 비극입니다. 우리의 젊은이들이 육이오 전쟁과 같은 아픈 역사를 잊지 말고 자유 대한민국을 굳건히 잘 지켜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신현우 옹은 전쟁이 끝난 뒤 천구백오십육 년 중사 계급으로 만기 제대했다. 그리고 인천으로 되돌아가 현재까지 고향 땅을 지키고 있다. 비록 태어났던 개성 개풍군 임안면 하조강리에는 생전에 다신 갈 수 없겠지만 오늘날 푸른 하늘 아래에서 번영된 대한민국의 삶에 만족하고 있다.